제발 도와주세요.
오, 작은 아가야. 이 케이크 가져도 돼.
감사합니다, 할아버지. 정말 친절하시네요.
그래.
그거 나 줘.
이거 엄마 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혹시 다른 사람이 저한테 음식을 줄지도 몰라요.
그거 내놔. 난 더 필요한데.
하지만 엄마, 저도 배고파요.
내 말 안 들려? 당장 줘.
아가야, 난 음식은 없지만 대신 이 돈으로 뭐 좀 사 먹어.
감사합니다, 아줌마. 그런데
그 돈 내가 가질게. 이제 가봐.
저 아이가 좀 걱정되네요.
이건 내 돈이야. 당신은 아무것도 없어?
왜 저 아이한테 그렇게 해요?
뭐? 그렇게 신경 쓰이면 데려가든가.
좋아요. 제가 데리고 갈게요.
돈 더 줘.
여기요. 가져요.
이제 끝났어. 데려가든지 말든지.
올리비아야, 괜찮니?
엄마, 저 돈 조금만 빌려도 될까요?
물론이지. 여기 있어.
정말 감사합니다, 엄마. 엄마, 이거 드세요.
올리비아는 정말 착한 아이야. 여러분은 올리비아가 잘했다고 생각하세요?